자, 2번으로 갑니다. 2번. 2번은 아까 전에 숫자 카드 문제인데, 자, 볼게요. 0, 1, 2, 3, 4가 있는데, 동그라미 쳐야 됩니다. 뭐를 허용한다? 그렇죠. 중복 허용. 동그라미 치시고, 첫 번째가 뭐야? 첫 번째가 네 자리 자연수의 개수다. 자, 그럼 여기에 뭐는 올 수 없다? 그렇죠. 여기 올 수 있는 몇 가지? 그렇죠. 여기 올 수 있는 몇 가지? 5개. 여기 몇 개? 5개입니다. 여기 몇 개? 5개. 해서 이걸 계산하시면 정답이겠죠. 동현아 되니?
네.
자, 두 번째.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어? 3200보다 크다. 그러면 잘 보세요. 생각해내는 게 중요합니다. 3200보다 크다라고 했으니, 자, 3200보다 크다라고 했으니, 지금 책에는 풀이가 지금 가로로 되어져 있는데 반드시 여러분은 시험장을 준비를 하는 거니까 세로로 쓰셔야 되고, 자, 3200보다 크다라고 했으니, 아, 여기에 뭐다? 처음에 3이 오고 2가 올 때와 3이 오고 뭐가 올 때? 그렇죠. 3이 올 때. 중복이니까 똑같은 게 올 수도 있다. 그 다음에 뭐가 올 때? 3이 오고 뭐가 온다? 4가 올 때 괜찮죠? 그 다음에 맨 앞에 뭐가 오면? 4가 오면 그냥 다 성립이죠. 맞지? 이렇게 해서 케이스를 몇 개로? 4개로 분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됐어. 이거를 분류하는 거 연습을 계속 하셔야 돼요. 이걸 해야지만 반드시 수능에서 제일 어려운 문제를 맞추게 되고, 이거는 연습을 하면 해낼 수 있어요. 분류하는 작업은 계속하면 잘 되거든요. 아무튼 그러면 3200원, 3, 2로 시작하는 거. 여기 올 수 있는 몇 가지? 여기 올 수 있는 몇 가지죠? 5개. 여기 올 수 있는 몇 가지죠? 5개인데 여기서 뭐를 한 개? 뭐를? 3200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3200은 안 되잖아. 이게 여기에 00 오는 거는 빼줘야 되죠. 여기에 5, 5에는 00 오는 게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거 한 개는 빼줘야겠네가 떠올라야 됩니다. 동현아 맞니?
네.
오케이. 자, 밑에 거 불러 시작. 5개, 5개 다 되죠. 시작. 5개, 5개 다 되고. 시작. 5개, 5개, 5개. 그래서 125까지. 여기까지 다 됩니다. 됐나요? 오케이. 그렇게 해서 계산하시면 돼요.
네. 알겠어? 자, 케이스를 잘게 잘게 쪼개는 걸 연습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제발 부탁하건대 스스로 저렇게 케이스를 분류해 나가는 연습을 계속적으로 하셔야지만 실력이 늡니다. 다시 말하지만 실력이 는다. 알겠어? 할 수 있겠어?
네.
지수.